이 신발도 내가 어떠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운을 100% 흡수를 시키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. 물론 이 설이 되는 그 시기에 막 신발을 주고받고 하는 사람들이 흔치는 않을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예를 들어서 자, 돈을 주고 사는 거면은 괜찮은데 이 신발을, 그리고 그 신발이라는 의미가 되게 크잖아요. 그리고 내가 그 신발의 의미를 정말 정확히 아셔야 되는 거, 명예도 들어가 있고, 그리고 그 신발을 내가 애착을 하는 신발이 있어요. 꼭 그 신발만 신고 나가면 밖에 나가서 막 횡재가 있을 수도 있고 좋은 기회가 생기는 또 신발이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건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 신발을 누군가한테 줄 때는 아무한테나 안 줘요. 뭐 우리 저희 뭐 외국에 계신 뭐 엄마한테나 아니면은 정말 내가 신지도 않았었던 그런 신발을 주면 모를까, 그걸 함부로 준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고.